건강이 삶의 질을 결정하는 21세기. 의료 선진국이 가장 사랑하는 최상위 인기 직종이 물리치료과에서 배출되고 있습니다. 최첨단 실습 장비와 시설, 강도 높은 실무 교육, 물리치료학의 중요성과 그 적용 범위가 나날이 늘어가고 있는 웰빙 시대. 물리치료과는 실력과 신뢰를 고루 갖춘 물리치료사 양성으로 취업률 100%의 꿈을 더 이상 꿈에만 머무르지 않게 할 것입니다.
건강에 대한 관심이 커지면서 물리치료사에 대한 수요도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. 물리치료과는 명실상부 21세기 최고 유망 직종의 전문인을 양성한다는 자부심으로 취업률 100%의 명성을 계속 이어가겠습니다.
개교 50년, 새로운 비상, 대구과학대학 물리치료과.